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칠. 별카드가 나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 힘든 상황입니다. 적극적인 마음은 좋으나 행동으로도 보여줘야 합니다. 주변 사람도 당신을 응원해줍니다. 미래가 좋은 방향으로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힘을 내세요. 금전운. 지출이 발생합니다. 과소비를 할 수 있습니다. 유혹이 있더라도 적당히 끊으셔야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작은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믿어보세요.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입니다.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이 다가옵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며 많은 호감이 있습니다. 마음속 얘기를 나눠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주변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간의 노력들이 좋은 결과로 보여줬습니다. 더 큰 꿈이 생겼습니다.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지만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다다릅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 준비를 잘하여 진행하세요. 금전운. 가진 돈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더 큰 계획에 생각이 많습니다. 좋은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할 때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결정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지금 연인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눈을 낮추어 보세요. 자신이 원하는 이성상은 너무 높습니다. 허황된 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일에 주변 사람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의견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차근차근 준비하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진행하지 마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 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팔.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보람이 있습니다. 당신의 선한 마음이 더욱 좋은 길로 안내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하세요. 다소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 되지만 결과는 좋습니다. 오늘도 힘내세요. 금전운. 노력한 삶에는 보상이 따르게 됩니다. 계획대로 원하는 금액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바쁘게 살아오느라 옆을 볼 수 없었습니다. 잠깐 옆을 보세요. 가까운 곳에 당신을 지켜보는 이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기존 연인들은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이 당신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 든든한 믿음직한 내 사람이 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의 범위가 커져서 더욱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주변 사람도 좋아합니다. 계획대로 진행이 잘 됩니다. 칭찬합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팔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서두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서두르면 안 됩니다. 계획을 세워서 움직여야 합니다. 곧 당신의 목표대로 일이 잘 진행됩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결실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곧 당신이 원하는 목표에 다다릅니다. 조금 더 기운을 내서 활기차게 오늘을 맞이해보세요. 연애운. 당신은 연인에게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대해주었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을 여전히 믿고 있고 사랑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그동안 바쁜 일들이 많았습니다. 이제 결과로 보여줄 때입니다. 당신의 계획대로 잘 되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벌려놓은 일이 많기에 이도저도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하고 싶은 것이 많은 당신입니다. 하지만 서두르다 보면 미처 파악하지 못한 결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천천히 차분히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가 당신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좋은 해결책을 냅니다. 연애운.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상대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금세 사랑에 빠질 수 있으나 너무 구속하지는 마세요. 상대방에게 섬세한 배려심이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있다면 당신을 많이 존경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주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직장운. 당신의 능력으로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습니다. 트러블도 생겼지만 당신은 잘 극복해 왔습니다. 주위 사람도 당신을 칭찬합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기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한 마음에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처리해야 할 일들이 많지만 차분하게 진행하셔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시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신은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번 일도 잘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희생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금전운. 미래에 대한 계획으로 마음이 급합니다. 지금 힘이 들더라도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차분히 작은 계획을 하세요. 연애운. 연인관계라면 당신이 무심코 한 말에 상대방이 힘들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분 나쁜 일이 있더라도 연인에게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마음속의 아픔을 자존심을 내려놓고 얘기해보세요. 직장운. 상사의 눈에 거슬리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더라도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반영해야 합니다. 하지만 결국 당신의 계획대로 진행이 되니 주변 사람과 잘 화합하여 잘 처리해야 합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욕심으로 일을 시작한다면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기 위해서는 나에게는 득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 피해는 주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 일은 맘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의 자리에서 나의 소박한 행복을 바란다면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상황이 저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금전운. 당신의 재산이 계획대로 잘 모이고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필요한 것은 계획성 있는 소비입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작은 이벤트를 하여 행복하고 소중한 오늘을 보내세요. 연인의 웃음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직장운. 계산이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직장 동료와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정확한 계산이 필요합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칠. 전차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소 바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급하면 꼭 빠뜨리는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가며 하세요. 당신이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꼭 돈을 쓰고야 맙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세요. 미래를 위해 저축 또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관찰해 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상대를 비교하느라 정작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마음을 이해해주는 연인을 찾아야 합니다. 직장운. 신속 정확하게 일처리를 하는 당신은 주변 사람도 칭찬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한 대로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되나 빠진 것이 없는지 한 번 더 살펴보는 꼼꼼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시종카드가 나왔습니다. 바라던 것들이 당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당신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별탈 없이 무난히 보내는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입니다. 시간을 귀하게 여기며 사세요. 금전운. 당신의 생각대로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많은 걱정은 당신의 마음만 힘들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현실에 다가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오늘은 당신의 마음을 유리해주며 다독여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서로의 얘기를 들어주며 속마음을 얘기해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습니다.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세요. 직장운. 하고 있는 일들이 자신의 생각대로 잘 되어갑니다. 하지만 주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살펴보세요.